얼마 전에 나는 곰을 만났어. 그림 러셀 에이로. 얼마 전 숲속에서 나는 곰을 만났어. 곰도 나를 보고 나도 곰을 보았어. 그리고 서로의 크기를 살펴보았지. 곰이 나에게 말했어. 아, 도망가는 게 어때? 내가 보니 넌 총도 없군. 와. 그래서 나도 대답했지. 좋은 생각이야. 자, 지금이야. 내 발들아, 여기서 도망가자. 그리고 나는 도망을 쳤어. 하지만 바로뒤에 곰이 왔네. 야, 도와줘! 그때 나는 바로 앞에 있는 큰 나무를 보았어. 아, 고마워라. 가장 낮은 나뭇가지가 3m 정도 됐지. 나는 내 운을 믿고 뛸 수밖에 없었어. 영차! 하고 공중으로 뛰어올랐는데 이런, 나뭇가지를 놓치고 더 멀리 갔지 뭐야. 하지만 조마조마해 하지 마. 그리고 얼굴을 찌푸리지도 마. 내려오는 길에 나뭇가지를 잡았거든. 휴, 그게 전부야. 더 이상은 없어. 어어. 아! 내가 다시 곰을 보지 않는다면 말이야.